잔액이 많아질 때는 필요한 용도에 맞춰 나누어 관리하시고 가족이나 지인이 큰 금액을 송금해 줄 때는 계좌에 오래 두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. 혹은 필요한 만큼만 잠깐 넣고 곧바로 지출해 두는 식으로 잔액 기준을 맞추면 불이익을 줄일 수 있습니다. 또 매월 수급비가 들어오면 공과금이나 월세 등 고정비용을 우선 정산하고 식비, 생필품, 비상금 등으로 항목을 나눠 계획적으로 사용하세요. 김복지님의 경우
나는 수급비 중 일정 금액을 바로 월세와 전기요금 등으로 쓰고 남은 금액은 봉투에 나눠두고 식비 병원비로 썼어요. 이렇게 하니 갑자기 지출이 생겨도 당황하지 않게 되더라고요.
라고 이야기했습니다. 이런 습관은 장기적으로 복지 혜택을 받을 때 큰 도움이 됩니다. 혹시 수급자에서 탈락하게 되어도 나중에 다시 자격심사를 받을 수 있으니 포기하지 마시고 상황이 좋아지면 새로 신청하세요. 그리고 재산이나 소득 변동, 가족 부양 상황, 주소 변동 등 어떤 변화가 생겨도 반드시 주민센터에 문의해 주셔야 합니다.